맨투맨 최현진.
안녕하세요. 맨투맨 중고차 신경민입니다. 네, 오늘 고객님께서는 수원역으로 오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 수원역으로 마중을 나가고 있고요. 오늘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차는 BMW 3 시리즈 차량입니다. 휘발유 차량을 찾고 계시기 때문에 디젤 차량에 비해서는 조금 매물이 적기 때문에 그 안에서 최대한 고객님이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을 찾도록 좀 오늘 노력을 많이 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 고객님께서는 캐피탈을 이용하시기 때문에 영상 마지막에 캐피탈을 어떻게 하셨는지, 뭐 이율이라던가 아니면 뭐 한 달에 이제 납입금, 뭐 한 달 이자 이런 거에 대해서 잠깐 짧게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예?
엄광현이라고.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희 그 단지, 수원에 있는 단지들 다 나와 있는 거고, 11개 단지 나와 있고, 이제 차종 선택하는 거, 그다음 주행거리, 가격, BMW 3 시리즈 기억나시죠?
네. 네.
예. 뭐 색상 7만, 이제 황금 설정이라 해서 여기 보면 이제 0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7만 정도까지는 7만, 네. 네.
한 200만 원 정도 좀 마진을 봐야겠다 라고 하면은 200만 원 하고 검색 다시 누르게 되면, 어머 이거 잘 보세요. 211만 원. 그러니까 차량 금액이 211만 원인 줄 아시고 사시는 거예요. 그런 거를 이제 저희가 오픈을 좀 하면서 고객님들께서 저희한테 좀 믿음을 가지시고 오시는 건데, 이거 0원으로 돼 있는 거 꼭 확인하시고 사셔야 돼요.
네. 음.
차량 처음에 보실 때 범퍼 보시면 이게 단차라 그래요. 요 사이 벌어지는 게 여기는 철이고 요거는 이제 플라스틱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많이 갈아도 그 저희 보시면 아까 성능상 점검지 있었잖아요. 그거는 여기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이 단차를 보고 저희가 이제 교환 여부에 대해서 좀 판단하는데, 이쪽 단차는 아예 없고요. 여기는 살짝 의심은 되는데 반바만 탈부착을 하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차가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그건 감안하셔야 되고, 펜다 부위 사고를 판단을 하시려면은 여기 보시면 이 볼트들이 있거든요. 이 볼트들을 풀렀다가 잠갔다 하면은 이제 뭐 페인트가 좀 벗겨진다거나 아니면 이제 좀 뭉그러진다거나 정상 맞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본넷이라고 해서 이제 요것도 이제 갈게 되면은 풀림 여부나 이런 거 확인하시면 되고, 이 배출가스 스티커 이거 같은 경우는 다시 도색을 했을 때 이걸 안 붙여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확인하시면 되고, 여기 실링이라 그래서 딱딱한 게 있어요. 고무 패킹이. 근데 이거를 새로 쏘게 되면은 생크림 같이 그냥 푹푹 들어가거든요. 지금 만져보셔도 돼요. 그냥 딱딱하거든요. 손톱 같다가. 아까 이제 타이어 상태 말씀, 타이어는 새거 갈아 놓으셨네요. 패드도 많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요건 이제 디스크라고 하는데, 요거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단차가 이렇게 좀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많이 갈린 건 아니고 이 정도면 디스크도 뭐 따로 수리나 이런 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2단계로 됐잖아요. 안쪽에 있고 그 다음 게 저기 이제 패드인데 여기는 거의 한 8, 90% 남아 있고요.
여기가 사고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쪽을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문 먼저 확인을 해요. 문을 확인할 때는 여기 똑같이 이제 볼트들 교환 여부에 대해서 뭐 판금을 하더라도 떼고서 판금을 하거든요. 이쪽은 정상 맞고요. 이쪽도 정상 맞고 여기 똑같이 이제 실링이 있기 때문에 실링 만져보면은 엔진오일만 좀 한번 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엔진오일은 근데 저희 무조건 갈으려고 좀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그때부터 새로 관리를 하시라는 의미에. 근데 휘발유만큼은 아니더라도 근데 이 정도면 굉장히 조용한 편이거든요. 국산차 디젤 차량 타보시면은 예, 아시죠 어머니? 예, 이 정도면 굉장히 조용한 편이에요. 썬루프도 예, 그죠. 썬루프만 해도 한 200만, 외제차는 더 비싸죠. 국산차가 한 200만 원 돈 더 들거든요. 그리고 전동 시트고요.
이쪽도 전동이구나.
예, 그다음에 앞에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후방 카메라, 그다음에 뭐 오토 에어컨, 예, 블랙박스 있고, 여기 1000rpm에서 한 3000rpm까지 좀 올려서 좀 유지를 하다가 놨을 때, 예, 뭐 떨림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뭐 정상적으로 잘 떨어지는가 이런 거 확인하시면 돼요. 이건 부드럽게 잘 내려가네요. 그 다음에 이제 미션 변속 충격에 대해서 볼 건데, 이 정도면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나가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런 거지 미션 변속할 때 충격이 아니거든요. 변속했을 때가 아니라 하고 나서 뒤로 가려고, 예, 그 충격입니다. 이거 차량은 컨디션 좋네요. 근데 BMW나 이제 외제차에 좋은 게 자체적으로 이제 관리를 할 수 있어서, 어머니는 뒷좌석 타셔가지고 뭐 좀 불편하거나 이런 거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차가 깔끔하게 잘 쓰신 것 같아요.
네, 원래 담배 쪘네 혹시 흡연하세요?
그쵸. 아니요, 아니요.
네. 그런 냄새 나는 차 보증이 되고 이제 이 신뢰도가 있잖아요, 보통. 오늘 그 저희한테 이제 와주셔서 어떻게 보면 첫 거래 하셨잖아요.
그쵸.
유튜브에 채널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저희를 찾아주신 혹시 이유가 좀 있을까요?
찾아보다가 이제 리뷰가 되게 다른 데에 비해서 더 좋은 평들이 많아서 바로 이제 전화를 드리게 됐고, 바로 당일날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잘 해주셔서.
네네. 네. <laughs> 준비하신 멘트인가? 너무 술술 나오시는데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영상이랑 오늘 저랑 이렇게 만나고 다른 부분이나 아니면, 아, 감사합니다.
실물이 더 잘생기신 것 같아서.
<laughs> 고객님께서 이제 외국에서 살다 오셨는데 외국에서 첫 차를 사셨을 때 뭐 브레이크 패드라든가 이제 좀 제대로 차량을 못 보셔서 피해를 받으셨던 게 있는데 제가 좀 꼼꼼히 잘, 예.
네. 네. 네, 정말 꼼꼼히 잘 해주셔서 네, 진짜 문제 없이 이제 스트레스 없이 잘 운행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문제 있으면은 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다 도움 드릴 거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머니 오늘 저 어땠어요?
아, 너무 너무 좋으셨어요.
아, <laughs> 어머니 그게 뭐.
네. <laughs> 감사하고. 아니, 꼼꼼하게 세세하게 잘 챙겨주시니까 궁금한 거 다 풀어주시고.
<laughs> 예. 근데 오늘 차량 한 대만 보고 바로 이거를 선택하셨는데 후회 안 하시겠어요?
아, 그래도 뭐 믿고 신뢰할 만한 분이시니까 처음부터 좋은 차가 생겨서 이렇게 운 좋게 다행히 충전한 것 같아서.
<laughs> 그렇죠. 어머니한테 좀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부나 이런 게 전혀 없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안 나와 있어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머니 확인하시는 거고, 잠시만요. 요거는 좀 다시.